안녕하세요. 건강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계곡가 바위 아래 와 있는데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름답습니다. 오늘 역시 에베고지 지음 내 몸을 망치는 탄수화물 중에 우리의 생활 속 과다 탄수화물 환경이 여러 신체의 질환을 몰고 온다는 내용, 이 내용은 그가 실제 환자들에게 탄수화물 조절 치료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냈던 사례들입니다. 그 저자는 과다탄수화물을 제한하는 식이요법을 당뇨병 치료에만 이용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당뇨병 환자들에게 당질 제한식을 권장하다 보니 다른 질병까지 개선된 사람이 점차 많아졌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역류성 식도염과 편두통 환자에게 당질을 제한하는 식이치료를 하였더니 100% 효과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역류성 식도염은 속이 쓰리고 위산이 식도까지 올라오는 질환입니다. 위산이 과다 분비되는 원인은 과도한 당질 섭취이기에 당질 제한식을 하면 속쓰림이 해소된답니다. 두 번째, 편두통은 어떤 원인에 의해 뇌의 혈관이 수축한데 갑자기 혈관이 열릴 때 혈류가 급격히 증가하여 통증이 일어나는 질환인데요. 저자는 편두통의 원인을 당질의 과다 섭취로 보고 당질 제한식으로 거의 대부분 개선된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당질이 적은 식사를 했던 시기에 알레르기 환자가 없었답니다. 봄에 꽃이 피는 시기 꽃가루 알레르기가 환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저자는 알레르기 원인을 고탄수화물의 섭취로 보고 있습니다. 고탄수화물의 섭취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증가시켜 알레르기, 비염이라든지 피부 트러블, 천식 증상까지 악화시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질 제한식 치료를 하였더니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효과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네요. 이 세계적으로 치매는 심각한 사회 문제인데요. 저자는 알츠하이머는 치매의 대표적인 질환인데 당질 제한식으로 치매에 효과가 있었으며 그 예방도 기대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증가하는 부인병 중 불임증이 있습니다.
저자는 이 역시 당질 과다 섭취와 관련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설탕이나 밀 같은 당질이 주성분인 과자를 습관적으로 먹으면 혈당치가 급격하게 오르며 인슐린이 대량으로 분비되고 이에 혈당치가 다시 급격하게 하강하여 쉽게 저혈당 수준에 이릅니다. 혈당치의 급격한 변동은 불임의 원인으로 지목받. 현대인의 가장 흔한 질병 중 하나가 감기이죠. 혈액순환이 나쁘면 감기가 걸리기 쉽습니다. 면역력 저하 상태가 되는 거죠. 하지만 당질 제한식을 하자 감기, 인플루엔자 등 흔한 바이러스성 감염증에 잘 걸리지 않게 된 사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질 제한식이 충치와 치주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잇몸병들요, 충치와 치주 질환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플라크인데요. 치석 속의 세균들의 먹이가 당질이랍니다. 저자는 당질의 과다 섭취는 내장에 부담을 줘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간염으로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방간을 그리 대수롭지 여기지 않았으나 최근에는 심한 염증을 동반하는 지방간이 간경변 내지 간암으로 진행될 위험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자는 당질 제한식으로 지방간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으로 인해 신장에 이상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는 혈당 조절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인데, 당질 제한식을 하면 곧바로 혈당이 조절되므로 당뇨병, 신증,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이며 이미 신증을 앓고 있더라도 치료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중노년층에게 많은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오줌 자주 누고 싶은 빈뇨 등의 고령자 질환에 당질 제한식 치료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혈당의 급격한 변동은 신경계의 예민화를 초래하여 이로 인해 관절의 염증이 증가한답니다. 또 신장의 부담을 주어 잦은 소변을 보게 되는데, 이 저자는 탄수화물 과잉의 환경 등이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으며 탄수화물 줄이면 이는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치료 방식 알아볼까요? 저자가 환자들을 치료할 때 사용하는 방식의 주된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탄수화물의 감소가 아니라 조절입니다. 갑자기 끊으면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먼저 숨어있는 탄수화물 제거부터 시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료라든지 드레싱, 과자, 커피믹스, 빵류 등 줄이라는 얘기죠.
또 한 끼씩 식사 구성의 단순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하나, 지방 하나, 탄수화물 최소화, 이 세 가지 구성을 기본 패턴으로 유지하도록 지도하고 있네요. 세 번째, 혈당 식욕 패턴 분석입니다. 저자는 환자가 언제 배 고프고 언제 피곤한지를 기록하게 하여 혈당 변동 패턴을 파악합니다. 이걸 기반으로 식사 타이밍과 양까지 조절하네요. 네 번째, 증상별 맞춤식 조정입니다. 편두통 알레르기는 급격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차단하고, 역류성 식도염은 발효성 탄수화물을 차단시키고, 빈뇨 감염이 반복되는 것은 단순당을 최소화하고, 관절통에는 염증성 식품을 제외하고 탄수화물을 절반 이하로 축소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체중보다 몸 상태 중심의 피드백을 촉구하고 있는데요. 피로 감소, 식욕 안정, 통증 감소, 수면 개선, 이 네 가지를 우선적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치료 효과입니다. 저자의 임상 사례에서 다음과 같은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편두통 환자는 3 내지 7일 내 통증의 빈도가 감소하더라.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2주 이내 야간 속쓰림과 기침이 감소하더라. 알레르기 환자는 1개월 내 비염, 피부 트러블이 완화되더라. 관절통 환자는 식단 변화 첫 한 달 안에 통증 강도가 절반 이하로 감소하더라. 잦은 감염에서는 혈당 안정 후 감염 빈도가 급감하더라. 즉, 체중 변화 이전에 염증, 통증, 반복되는 질환들이 먼저 좋아지는 패턴을 보인다는 것이 저자의 중요한 주장입니다. 주장과 치료법을 한마디로 고탄수화물 환경이 다양한 만성질환을 만들고 탄수화물 조절 치료가 대부분의 증상을 완화한다. 이 두 가지가 저자가 말하고 싶은 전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